찬송가 338장, 찬송가 338장 찬양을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건 옛 야금이 돌베개 메고 잠 같습니다. 끝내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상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외난이 은혜로나 천사 할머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나가는 길은 위험하여도 생명길 내나니 은혜라서 숨질 때에 늘 찬송하면서 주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새벽 함께 은혜 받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찾아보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9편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10페이지입니다. 시편 149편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자신이 믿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이것으로 문나라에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변함없이 새벽을 깨우시고 오늘도 하루를 예배로 시작하기 위하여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드려지는 오늘도 이 새벽 예배, 이제 여러분들 올해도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 오늘도 정말 끝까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 또한 이렇게 또한 새벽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이 참으로 정말 우리에게도 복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에 드려지는 이 새벽 예배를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 변함없는 영광을 받아주시고 변함없이 우리 가운데 은혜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여러분들 시편 149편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향하여 찬양할 것을 계속해서 촉구하는 그런 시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제 살펴보았던 시편 148편은 우주 만물에게 창조주시며 역사의 주관자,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오늘 찬양할 것을 이야기하면서 마지막에 결론적으로 주의 백성들, 성도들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그들에게 주신 은혜들을 정말 기억하면서 더욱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요청하는 시편이었다면, 오늘 본문의 149편은 처음부터 끝까지 성도들을 향한 찬양을 촉구하는 그런 시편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 그런 가운데서 오늘 본문 시편 149편은 크게 두 가지 또 내용을 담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찬양과 승리입니다. 1절부터 5절까지가 성도들을 향하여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오늘도 요청하는 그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6절부터 9절까지가 성도들이 얻게 될 그 승리에 대하여 오늘도 또한 찬양할 것을 요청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우리 시편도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것처럼 할렐루야 시편이기 때문에 처음과 끝이 할렐루야로 시작하고 끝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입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어다. 자, 이제 성도들을 향하여 좀 찬양할 것을 요구하면서 지금 시편 기자가 가장 먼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새 노래로 그리고 성도들의 회중에서 찬양하라라고 좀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왜 새 노래로 또한 성도들의 회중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요구하고 있느냐면, 바로 이 시편이 처음부터 회중 예배를 목적으로 해서 지어진 시편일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시편은 회중 예배 때 사용할 그런 찬양으로 여러분들 처음부터 염두에 두고 만들어진 시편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항상 정말 공중 예배 가운데 항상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렇게 그런 요구로 오늘 시편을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찬양하되 정말 주의 백성들이, 성도들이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정말 모인 모든 회중들을 향하여 억지로 찬양할 것이 아니라 진정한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서 여러분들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그래서 그분께서 우리를 지으신 은혜를 생각할 때에 우리는 또한 그분 앞에서 즐거움으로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또한 우리의 왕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오늘 본문 2절은 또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완전하게 완벽하게 다스리는 그런 왕이시기 때문에 그런 왕이신 하나님 앞에서 즐거움으로 찬양할 것을 오늘 시편 기자는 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본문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서 특별히 더욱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요구하면서 더 한층 여러분들 즐거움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릴 것을 더 한층 고조시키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여러분들 더욱 즐겁게 어떤 모습으로 춤추며 소고치며 수금을 연주하면서 찬양할 것을 더욱 여러분들 요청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절의 말씀입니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나님을 찬양하되 즐거움으로 찬양하고, 또 즐거움으로 찬양하다 뭐예요? 더욱 춤추면서까지, 소고를 치면서까지, 수금을 연주하면서까지 더욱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온전하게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지금 시편 기자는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본문은 또한 오늘 말씀에 보면 결국 이렇게 겸손하게 하나님을 향하여 기쁨과 즐거움으로 정말 찬양하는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런 자들에게 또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 여러분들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찬양하고 정말 즐거움으로 정말 어느 면에서 춤을 추면서까지 여러분들 정말 최대한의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겸손하여 하나님의 창조주심을, 자신의 왕이심을 고백하면서 그 은혜를 생각할 때 정말 정말 보잘것없는 자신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생각할 때 이렇게 즐거움과 기쁨으로 춤추면서까지 찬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높은 자는 결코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습니다. 그러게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서도 정말 이렇게 마음이 겸손해서 하나님 앞에 즐거움으로 찬양하는 자, 그런 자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런 자들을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신다라고 4절은 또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본문은 또한 이렇게 겸손하게 하나님을 찬양할 것은 지금은 여러분들 계속해서 회중 가운데 찬양하는 것을 주로 여러분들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면, 이제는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일은 우리들이 항상 어디서든 해야 될 일임을 또한 여러분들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5절의 말씀입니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자, 하나님의 영광 속에서 즐거워하고 그렇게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하라 또 이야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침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에게서 가장 여러분들 사적인 개인적인 공간입니다. 그런데 그런 개인적인 공간에서조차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항상 어디 있든 혼자 있든 여러 명 있든 항상 언제든지 어디서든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즐거움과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꼭 우리가 공중 예배에 모였을 때만 해야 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여러분들 어떤 순간이든 여러분들 어느 때든 항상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분 있어져야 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본문은 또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것은 항상 우리의 삶 속에서 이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항상 무엇을 하든 어디에 있든 항상 우리 마음속엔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주님을 향한 즐거움과 기쁨이 항상 있어야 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날마다 우리의 여러분들 마음과 입술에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있어야 한다. 성도들에겐 바로 이런 하나님을 찬양함이 끊임없이 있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본문은 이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성도들에게 요청을 하면서 오늘도 그들에게 또한 성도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실 승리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승리를 주실 하나님을 또한 찬양할 것을 또한 촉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6절입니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항상 우리의 입술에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있어야 하고 우리 손에는 뭡니까? 두 날 가진 칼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는 여기서 여러분, 두 날 가진 칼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여러분들 성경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양날의 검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한 에베소서 6장 17절입니다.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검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양날의 검. 오늘은 여러분 두 날 가진 칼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항상 우리 입술에는 찬양이 있어야 되고 우리 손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항상 우리의 삶 속엔 하나님을 향한 정말 즐거움과 기쁨의 찬양이 있어야 하고 또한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여러분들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본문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결국 온 천하 만민, 문 나라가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또한 우리가 그 말씀으로 정말 그들을 향하여 정말 승리하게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삶에 있어서 참된 승리의 비결은 말씀 위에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정말 따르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정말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누가복음을 통해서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시면서 정말 마귀에 의해서 세 번이나 여러분 시험을 받으시는 중에 그들의 그 시험을 무엇으로 이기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세상을 이길 정말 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본문은 또한 이렇게 고백합니다. 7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이것으로 문나라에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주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말씀을 통한 승리, 세상을 향한 승리라고 하는 것은 결국 성도들만이 누릴 수 있는 놀라운 은혜임을, 영광임을 본문은 이야기하면서 또한 그것을 하나님 앞에 찬양할 것을 오늘 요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우리 하나님을 정말 섬기는 주의 백성들, 성도들 향하여 본문은 여러분들 끊임없이 찬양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찬양하되 정말 겸손하게 즐거움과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갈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승리를 누리며 최종적인 승리를 바라보고 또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실 하나님의 그 최종적인 승리의 영광을 누릴 것을 오늘도 말씀하고 있으며 그것을 정말 바라보며 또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찬양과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항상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여러분들 넘쳐나야 한다라고 여러분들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 찬양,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 항상 넘쳐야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또한 우리 삶 속에서 우리의 삶을 이끌고 여러분들 지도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삶 가운데 정말 해야 될 모습들, 가지고 있었던 모습들을 오늘 본문은 두 가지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럴 또한 우리가 또한 여러분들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들 또한 알 수 있는 것 중에 또한 하나는 무엇이냐면, 결국 우리 성도들에게는 최종적인 승리가 또한 정말 준비되어져 있고 약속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변함없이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는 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한, 우리에게는 여러분들 최종적인 승리가 이미 여러분들 준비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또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또한 우리에게 날마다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어 주시는 분이시고 오늘 날마다 우리가 살아갈 힘을 주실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오늘도 구원받는 주의 백성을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한 가지 더 우리에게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를 한 가지 더 제시하고 있는데, 우리에게 정말 최종적인 승리를 주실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삶 속에서 찬양해야 될 이유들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들이 하나님을 너무 찬양하지 못했다, 그렇게 찬양하지 못하며 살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또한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날마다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것에 대하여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 삶 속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주시는 은혜, 그리고 앞으로 주실 그 모든 은혜들을 정말 생각하고 바라보면서 마땅히 우리 삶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오늘도 또한 여러분들 남은 또 이틀간이지만 이틀 동안 1년 동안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을 또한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을 찬양하시고, 또 2026년 새해 또한 우리가 받을 은혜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또한 주의 말씀 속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들이 마땅히 해야 할 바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기억하시고, 앞으로도 변함없이 우리에게 주실 은혜를 기억하여 변함없이 즐거움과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도 날마다 주의 말씀 속에서 믿음을 가지고 그 약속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최종적인 승리의 은혜를 마침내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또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아버지 하나님 2025년 남은 얼마 되지 않은 그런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 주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고 계신 앞으로 주실 은혜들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시간 함께 새벽을 깨우며 우리가 함께 또한 변함없이 기도하실 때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오늘 이 세상에 아직도 하나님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이 전하여지게 하시고 그 복음을 듣고 많은 영혼들이 믿음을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는 놀라운 은혜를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한 이 땅에 전쟁과 또 많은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 고통하며 신음하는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또 이 땅에 핍박받는 성도들을 보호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을 위하여 그들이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되게 하셔서 그들의 말씀과 뜻에 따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정말 이 나라 민족 가운데 이제 남과 북이 정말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는 은혜 또한 허락해달라고 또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오늘도 또한 내일 또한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로 나아가는데 그 시간이 정말 1년의 마지막과 처음 시간을 드리는 그 시간이 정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2026년을 맞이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속에서 정말 한 해를 또한 맞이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를 축복해달라고 그 더욱더 믿음의 세대들로 성장해 갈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지체들을 위해서 오늘도 변함없이 어려운 가운데 있고 또한 연약한 가운데 있고 질병의 고통 가운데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회복과 또한 치료의 은혜를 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모든 기도 제목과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오신 모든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이 시간 주여 한 번 부르시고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